움직여 엉덩이 돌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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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이번 노래가 멈추면 빨리 숨는 거예요. 갑니다. 숨어! 숨어! 빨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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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로. 숨어! 눈 꼭 감고 있어야 돼요. 눈 절대 뜨면 안 돼. 알겠죠? 눈 뜨면 잡아먹히는 거야 이제. 눈 뜨지 않아요. 눈 뜨지 않아 절대. 눈 뜨지 않아요. 개소리 눈 뜨는 거 다 봤어. 간다 잡아먹힌다. 간질 간질 간질. 눈 뜨지 않아요. 눈 뜨지 않아. 눈 뜨지 않아. 눈 뜨세요. 이제 일어나고 칙칙폭폭 기차 탈 거야. 양 옆에를 손으로 잡고 이렇게 들어보세요. 이제 이렇게 앞에 바짝 오지 않아. 이렇게 잡아요.